네, 안녕하세요. 삼맨주식TV입니다. 오늘 10월 28일 수요일 장 마감했고요. 오늘 어떻게 매매했는지 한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매매 복귀를 하면서 여러분들도 매수 타점에 시야가 좀 넓어지길 바라고, 현재 영화테크 종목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 영화테크 제외하고 전체적으로 수익을 봤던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현재 오늘 그 증시 자체가 상승을 해준 것 치고는, 회복을 해준 것 치고는 시장이 되게 힘이 없었던 그런 일정이었고요. 중국 관련주만 좀 상승을 해주고 전반적으로 상승해주는 종목들이 반납을 많이 하는 그런 상승이 많았고요. 상승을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대금이 채워져야 되는데 대금이 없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종목 매매했는지 한번 보실 건데요. 우선 로보로보 종목을 어제 내일 반응 주겠네요 해가지고 일정이 있다는 걸 알고 시외에서 진입하신 분들이 좀 재미를 보시고 장중에 단타, 스캘핑 개념으로 진행을 도와드렸던 수익 구조는 850원에 진입을 해서 10원에 매집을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그냥 돌파를 해줄까 말까 하다가 그냥 수익권 청산으로 빨리 청산을 했습니다. 보통은 여기서 추가 돌파가 나온다면은 이런 6,100원을 돌파를 해줘서 상승이 나올 줄 알았는데, 전일 매매했던 라온시큐어와 같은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남전자를 매수를 했고요. 지금 삼성 계열사 종목으로서 반응을 주는 건데, 장 초반에 2,540원 근처에 진입을 해가지고 평균 단가 대응을 하면서 부분 익절을 한번 하고, 이 위에서 고점에서 한번 더 매도를 하고, 남은 수량은 보유를 하고 있다가 2670원이 벗어난다고 하면은 그때 익절하세요 해가지고 여기서 전체적인 청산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남전자 총 수익이 3%에서 4% 정도 나타났고요. 시총 이제 매수가 대비 7% 이상 상승률을 보여줬지만 부분 익절을 해서 4%, 5% 수익을 내셨고, 되게 장 초반에 스타트가 굉장히 양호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기술 투자를 또 중간에 진입을 했었고요.
우리기술 투자를 3,450원 정도의 오전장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여기죠. 이 구간에 진입을 해서 대기를 하다가 한 1%에서 2% 수익 구간이 나왔는데 1% 근처로 수익을 좀 챙기고 청산을 했던 종목입니다. 되게 추가 상승을 보여줄 것처럼 하다가 물량을 덜어내는 모습이 나타나서 익절을 했고요. 그 다음 주성엔지니어링, 이 종목을 8,120원 근처에 진입을 하고 이때네요. 120원 근처에 진입을 하고 8,000원에 매집을 한번 하고 그렇게 해서 수익을 챙겼었고요. 올라왔을 때 익절을 했죠. 근데 그 반응들이 좋게 안 나타나서 적절하게 수익 익절로 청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주성 엔지니어링을 수익 익절로 청산을 한 이유가 우선 매집을 두 번 정도 했기 때문에 기초 수량에서 기본 수량에서 2배 정도 나타났기 때문에 이제 보유 수량만큼의 두 번의 매집을 해서 늘어난 수량만큼 수익률 때 수익 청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청산을 하니까 더 많이 가졌죠. 저희 평단가에서 2%, 3%까지 가졌는데 1% 내외로 챙겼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기술 투자를 한 번 더 했고요. 우리기술 투자를 총 3번을 했네요. 우리기술 투자를 3,420원 정도에 매수를 했었고, 그때쯤 매수를 했다고 치면은 시간대가 3,410원. 이때네요. 이때 매수를 해가지고 익절 구간 오면 바로 익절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우선 이 종목을 전체적으로 다 매매를 못했어서 이때 눌림목에 진입을 하고 생각보다 많이 못 잡아서 그냥 수익 청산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수익 청산 바로 하고, 그 다음에 컬러레이를 또 진행을 했었고요. 우선 우리기술 투자는 비트코인 관련주고, 컬러레이는 국내 상장 중국 기업 관련주입니다. 현재 로스웰과 오가닉티, 포스틱, 코스메틱 이 종목들이 현재 상한가를 간 종목들이고, 반사이익으로 2등주, 3등주, 4등주 그런 후발대로 반응을 줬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디가 매수가냐 말씀드리면은 2055원이 매수가였고요. 2050원 근처 장 초반에 진입을 했는데 급등할 때 바로 진입을 해가지고 조금 더 낮게 잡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바로 현구간 매수할게요 해가지고 올라왔을 때 볼까 말까 볼까 말까 하다가 조금 위험해 보여서 이제 종목을 잘 알면은 더 오래 보유를 하던지 전략을 세우겠는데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1% 내외로 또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기술 투자를 마지막에 대기하는 형태로 매수를 또 했었고요. 가능성이 되게 많아졌다가 1% 수익 구간을 만들어줬는데 계속 보유를 하고 눌려서 그냥 보유하겠습니다 하다가 예상외로 지금 비트코인이 주가 형성이 좀 계속되고 있어서 계속 보유하겠습니다. 종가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요. 매집을 해서 수익구조를 만들고 평균 단가가 3,330원에서 60원 사이로 보유를 하시고 계셨고, 그래서 이때 올라왔을 때 바로 익절 안 하고요. 그냥 <clears throat> 조금 더 지켜보고 종가 수량이 좀 들어올 겁니다 해가지고 더 보유를 할지 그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결국에는 시장에 힘이 없는 상태로 그냥 수익을 청산하고 우리 기술 투자를 한 3번을 수익을 챙긴 다음에 그 다음 영화테크 진입을 했었는데, 영화테크가 지금 시간외에서, 아, 영화테크가 아니죠. 영화금속을 진입을 해서 현재 80원, 85원에서 여기 둘 중 두 개 지금 평균 단가를 가지고 있는데 시간외에서 60원까지 오른 상태입니다. 우선은 조금 더 지켜볼 거고요. 영화테크는 내일 장중에 정리를 할 생각이고, 반응이 안 나타난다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정도의 손실을 감안하고 어쨌든 간에 수익으로 청산이 된 그런 일정이었다 보니까 수량은 우선 부담이 없을 겁니다. 오후에는 오전 대비 비중을 최소화해서 대응을 하고 있고, 시장이 좋으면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겠다고 설명드려서 오늘 장중에는 진입 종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종목 중에 7종목 수익을 받고요. 연승이 지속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개인 매매 최소화하시고 지금 수익을 보기 힘든 그런 힘이 없는 장입니다.
삼맨주식TV에서 <clears throat> 잘 봐드리고 제가 노력 많이 할 때 여러분들 따라와 주셔서 수익을 잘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